지금은 새벽 5시 20분. 여기는 군산 비응항입니다. 9월 쭈꾸미 시즌이 시작되었고 저도 쭈꾸미를 잡아서 좀 쟁여두려고 나와 보았습니다. 새벽부터 출항하는 배들이 많은데 쭈꾸미 낚시 인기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매년 서너 번은 하게 되는 쭈꾸미 조업, 오늘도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합니다. 오늘은 300마리 달성이 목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잠은 충분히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포인트 도착! 언제나처럼 기본 직결채비 세팅합니다. 로드는 항상 2개. 직결채비와 가지채비를 같이 세팅해 둡니다. 상황에 따라 빠른 채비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낚시 시작합니다. 쭈꾸미 선상 낚시. 시간적으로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자주 다니면서 자신만의 경험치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마리수가 가능하겠지만 그놈의 일 때문에 휴일만 기다리는 많은 직장인들의 경우 출조 횟수도 제한적이고 휴일은 예약 잡기도 많이 어렵기 때문에 시즌 중후반으로 넘어갈수록 경험치 부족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나 바다는 그때그때 상황이 다르고 무시할 수 없는 어복 또한 따라줘야 하기 때문에 쉬울 때는 쉽지만 어려울 땐 더럽게 힘든 낚시이기도 합니다. 히뚜! 근데 무게감이 거의 없습니다. 새끼손가락 사이즈! 아이고, 새벽 영상은 패스! 캠을 자주 닦아줬어야 했는데 물얼룩 때문에 영상만 날렸네요. 여튼 새벽녘부터 직결채비에 느나 수준은 아니었지만 종종 나와 주었는데 챔질과 릴링 시에 자주 빠지는 느낌이 들더군요. 이럴 때는 경험상 봉돌을 잡았다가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갈치와이어로 단차를 살짝 주고 하단에는 애자, 상단에는 에기, 가지채비로 세팅합니다. 저는 원줄에 스냅도래 하나만 팔로마 매듭으로 묶고 도래를 걸어주는 방식으로 빠르게 채비를 변경합니다. 단차 라인이나 가지줄도 길이별로 세팅해둔 카본라인이나 갈치와이어를 바로바로 걸어서 사용합니다. 시즌 중반 이후 쭈꾸미나 가비가 눈탱이가 커지고 좀 예민해질 때는 저도 합사라인과 카본라인을 직결해서 사용하기도 하지만 워킹이나 선상에서 대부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옥구슬에 시뻘건 애자를 달았으니 구슬을 탐하는 놈들은 다 걸려 나오리라 기대해 봅니다. 선상에서 바라보는 태양 아주 좋습니다. 캐스팅! 바닥을 찍을 때까지 쭉 내려줍니다. 바닥을 찍고 액션은 툭툭 로드를 들어주면서 운용합니다. 그렇게 액션을 주다 보면 무게감이 슥 올라탑니다. 역시나 애자에 붙었네요. 다시 내려주고 바닥을 찍어줍니다. 툭툭툭툭 들고 툭툭 왔어요. 이번엔 제법 묵직한 것이 쌍거리 같습니다. 바닥 찍고 10초도 안 되어서 올라탑니다. 역시나 쌍거리! 쭈꾸미 낚시 쌍거리는 언제나 좋습니다. 이번에는 배 뒤쪽입니다. 왔어요. 이번에도 쌍거리. 다시 던져줍니다. 느나타임 스타트. 왔어요. 쌍거리 3연타. 또 나옵니다. 애자에 나오고 이번에는 애기에 나옵니다. 애자일까 애기일까? 이번에도 애기. 이번에도 엄청 묵직하게 올라옵니다. 애자에 두 마리. 물살이 빨라지면서 싱커를 살짝 추가하고 또 옵니다. 여전히 저만의 느나타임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애기.
걸린 사람 예.
정말 잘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물살이 빨라지니 줄이 엉키는 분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하, 또 포인트 이동. 아침에 느나타임을 안겨준 히트 채비 stick sinker 물살에 맞춰서 달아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참을 달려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캐스팅!
삐 소리가 나기 전에 던져주는 센스! 이번 포인트는 물빨이 상당합니다. 물살이 빠른 곳에서 애자와 에기 가지채비는 상당히 날리는 편입니다. 거기에 라인까지 물빨이 날리면 저항이 더 커집니다. 그리고 뻘바닥이라면 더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경험이 많은 분들도 헛챔질을 종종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무게감이나 초리대가 박는다 싶으면 까줘야 합니다. 이렇게요. 까줍니다. 이 휨새는 100% 쌍거리가 맞습니다. 역시나 쌍거리! 포인트 이동하고 바로 쌍거리! 물살 포인트라 그런지 쭈꾸미 사이즈도 꽤나 커졌습니다. 물살이 빨라졌으니 좀 더 무거운 스틱 sinker로 교체합니다. 던져주고 바닥을 찍을 때까지 내려줍니다. 바닥 찍고 툭툭 슥슥 들어주면서 살랑살랑 바닥을 찍어주며 운영합니다. 그렇게 살랑살랑 운영하다 보면 무게감이 슥 올라탑니다. 여기도 담그면 나오네요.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나와줍니다. 물살이 빠를 때 직결이 유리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애자나 에기를 쭈꾸미 녀석에게 어필하는 부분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가지줄 채비가 더 좋을 수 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응이 없으면 신속하게 잘 잡는 분 채비를 따라서 변경해 주시면 되지요. 뭐 여튼 잘 잡는 분 채비 따라하면 평타 이상은 할 수 있습니다. 모두가 못 잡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선장님을 족치는 것이 빠를지도. <laughs>
이 뭔 개소리야!
잉? 왔어요. 쌍거리가 아닌데 묵직합니다. 딱 먹기 좋은 사이즈가 나옵니다. 또다시 누나타임이 시작됩니다. 담그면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또 나오고 그렇게 계속 뽑아냅니다. 또다시 포인트를 이동해서 로드를 바꿔봅니다. 이번엔 애자의 단차라인 없이 바로 가지줄을 연결했습니다. 캐스팅! 물빨은 애자가 살짝 날리는 정도입니다. 바닥 찍고 액션 한번 보고 가실게요.
슥 바닥 찍고 5초. 그렇게 또다시 느나타임. 10마리 중 9마리는 에기를 올라탄 상황. 좀 더 빠른 운용을 위해서 애자를 14호 봉돌로 교체합니다. 봉돌로 교체해서 좀 더 빠르고 신속하게 바닥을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던져주고 바닥 찍고 슬쩍슬쩍 들어주면서 바닥을 찍어줍니다. 그러면 올라탑니다. 쭈꾸미 낚시 톡톡 툭툭 콩콩콩 들어주고 바닥 찍기 슥 쿵. 그리고 잠시 기다려 올라탈 시간을 주세요. 그러면 쭈꾸미를 볼 수 있습니다. 왔어요. 9월 쭈꾸미 정말로 잘 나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피곤함이 몰려오지만 어차피 오늘은 쭈꾸미 줘! 최선을 다해서 쭈꾸미를 뽑아냈습니다. 5시간 포인트를 이동할 때마다 꾸준히 쭈꾸미를 뽑아준 채비입니다. 8호 봉돌의 가지줄은 30cm 정도 됩니다. 쭈꾸미 충분히 잡았습니다. 망태기로 2개, 마리수는 256마리. 쭈꾸미 잘 나올 때 어여가서 잡으시길. 언제나 어복충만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옵니다.